사람들은 조기 은퇴가 곧 경제적 자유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실제 은퇴자들의 사례를 들여다보면 재정적으로 실패하는 패턴은 놀라울 만큼 비슷합니다. 오늘은 조기 은퇴가 왜 재정적으로 무너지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준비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돈만 충분하면 은퇴는 성공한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만난 은퇴자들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자유를 얻었지만 예상보다 빠르게 무너진 경제 구조. 그 내부엔 반복되는 몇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 번째 패턴은 지출의 착시입니다. 직장을 다닐 때는 분명 아끼며 살았는데 은퇴 후엔 이상하게 지출이 더 늘어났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일까요? 일을 할 때는 시간이 없어서 돈을 못 쓸 뿐이지 소비 욕구 자체가 없어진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은퇴 후 하루가 온전히 비게 되면 소비는 시간이 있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카페 한 번, 운동 등록, 취미 장비, 식사 모임. 작은 지출이 쌓여 은퇴 첫 해 예상보다 평균 2030% 더 지출했다는 사례들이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두 번째 패턴은 수익의 과신입니다. 많은 조기 은퇴자가 주식 배당이나 임대 수익을 계산할 때 평균 수익률을 기준으로 합니다. 하지만 실제 투자 세계는 평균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특히 은퇴 후엔 수익이 아니라 시장 하락 구간에서 버틸 수 있는가가 핵심이 됩니다. 한 40대 조기 은퇴자가 있었습니다. 연 4% 수익률을 기준으로 생활비를 계획했지만 은퇴 직후 2년 연속 하락장을 겪으면서 생활비와 손실이 동시에 발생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생활비를 줄이기 위해 자산을 더 팔 수밖에 없었고 결과적으로 자산 감소 속도는 계획보다 2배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은퇴자에게 결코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세 번째 패턴은 고정비 관리 실패입니다. 조기 은퇴자들은 대부분 소비를 줄일 수 있다고 말하지만 막상 은퇴해보면 고정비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실제로 줄일 수 있는 건 변동비뿐입니다. 주거비, 보험료, 교육비, 차량 유지비. 이 항목들은 은퇴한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주거비와 의료비는 시간이 갈수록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 조기 은퇴자들에게 가장 큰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네 번째 패턴은 위험비용 미반영입니다. 조기 은퇴를 계획할 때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병원 갈 일이 별로 없어. 몇 년은 큰 돈 나갈 일이 없을 거야. 그러나 실제 은퇴자 데이터를 보면 조기 은퇴 후 23년 안에 건강 이상이 생겨 치료비가 발생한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업무 스트레스에서 벗어났지만 동시에 규칙적인 생활 리듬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한 50대 조기 은퇴자는 은퇴 후 첫 해엔 평화로웠지만 두 번째 해에 허리 디스크와 무릎 치료비로만 600만 원 넘게 지출했습니다. 계획엔 없던 지출이 한 번 발생하면 전체 재정 구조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패턴은 심리적 공백으로 인한 과지출입니다.
은퇴 후 공허함과 외로움은 생각보다 재정을 더 빨리 무너뜨립니다. 사람들은 감정을 소비로 메꾸기 시작합니다. 평일 낮 외식, 쇼핑, 여행, 취미의 과몰입. 돈을 쓰는 순간엔 잠시 기분이 좋아지지만 반복되면 지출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 심리적 불안이 소비를 자극하고 소비가 재정을 악화시키고 재정 악화는 또 불안을 만들어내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여섯 번째 패턴은 일을 다시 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입니다. 조기 은퇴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필요하면 다시 일하면 되죠. 하지만 실제로 은퇴 후 재취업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직무 공백, 연령, 시장 변화, 멘털 붕괴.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면 다시 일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한번 무너진 재정을 회복하지 못한 채 버티기만 하다가 자산을 빠르게 소진하는 패턴으로 이어집니다. 마지막 패턴은 은퇴 후 삶의 구조 부재입니다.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입니다. 시간이 비면 돈이 새기 시작합니다. 규칙이 없으면 지출도 규칙을 잃습니다. 삶의 구조가 없으면 경제 구조도 무너집니다. 일은 사라졌지만 그 빈자리를 건강한 루틴과 목적이 채우지 못하면 결국 재정도 흔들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7가지 패턴은 거의 모든 조기 은퇴 실패 사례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됩니다. 이 패턴을 알고 준비하는 사람과 모르고 맞닥뜨리는 사람의 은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조기 은퇴란 돈을 벌지 않는 기간이 길어지는 선택입니다. 그 긴 시간을 버틸 힘은 돈이 아니라 구조에서 나옵니다. 생활 구조, 소비 구조, 심리 구조, 그리고 인간관계 구조. 이 네 가지가 안정돼 있을 때 비로소 재정도 버틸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조기 은퇴의 실패는 큰 실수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오해와 반복되는 착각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돈이 있었지만 준비가 부족한 사람보다 돈은 적어도 구조가 있는 사람이 더 오래 버팁니다. 은퇴는 경제에서 시작되지만 결국 삶에서 완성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조기 은퇴가 재정적으로 실패하는 사례들은 겉으로 보면 각기 다른 이유 때문에 무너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을 깊이 들여다보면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사람들은 조기 은퇴를 경제적 자유의 정점이라고 이야기한다. 직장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고 내 시간을 되찾고 더 이상 타인의 일정에 움직이지 않는 삶을 상상한다. 하지만 실제 은퇴자들의 재정 흐름을 분석해보면 자유가 시작되는 순간 동시에 재정의 불안정도 따라오기 시작한다. 그것은 준비가 부족해서만이 아니라 행동과 심리가 은퇴 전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이다.
조기 은퇴 실패의 첫 번째 패턴은 지출의 착시에서 시작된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하면 내추럴리 돈을 덜 쓸 것이라고 생각한다. 출퇴근 비용이 줄어들고 점심값을 쓰지 않고 직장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불필요한 소비도 사라질 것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은퇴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점은 은퇴 첫 해가 가장 많이 쓰는 시기라는 사실이다. 그들은 시간이 생기면서 소비가 시간의 빈자리를 채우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체감한다. 아침에 집에 있으니 무심코 편의점에 들르고 바람 쐬러 나갔다가 카페에 앉고 운동을 결심하며 헬스를 등록하고 관심 없던 취미까지 시작하게 된다. 작은 지출이 일상에 스며들면서 한 달 평균 지출이 은퇴 전보다 20% 이상 증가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 돈을 쓰지 않으면 무언가 놓치는 것 같은 감정까지 따라오기 때문에 지출 조절은 더 어려워진다. 두 번째 패턴은 수익에 대한 과도한 신뢰에서 나타난다. 조기 은퇴자들은 대부분 투자 수익과 자산 규모를 바탕으로 은퇴 시점을 결정한다. 그리고 그 계산의 핵심에는 늘 연수익률이라는 개념이 있다. 그러나 이는 실제 시장의 흐름과는 전혀 다르다. 현실의 자산은 일정한 속도로 불어나지 않는다. 시장 하락 구간은 반드시 찾아오고 그 시점이 은퇴 초반과 맞물릴 경우 재정이 가장 큰 타격을 받게 된다. 한 40대 조기 은퇴자는 연 4% 수익률을 기준으로 생활비를 설계했지만 은퇴 직후 연속된 하락장을 만나면서 계획이 완전히 무너졌다. 그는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손실 상태의 자산을 매도해야 했고 이는 전체 자산의 감소 속도를 계획보다 2배나 빠르게 만들었다. 조기 은퇴자에게 가장 위험한 순간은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시기가 아니라 하락장에서 생활비를 충당해야 하는 순간이라는 사실이 드러난다. 세 번째 패턴은 고정비 관리의 실패다. 조기 은퇴자들은 은퇴 후 소비를 줄일 수 있다고 반복적으로 이야기한다. 하지만 정작 은퇴해보면 줄일 수 있는 것은 변동비뿐이고 고정비는 거의 줄어들지 않는다. 주거비는 여전히 존재하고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늘어날 가능성도 크다. 보험료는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며 의료비 또한 예측 범위 밖에서 튀어나오곤 한다. 자동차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용 역시 은퇴한다고 줄어드는 것이 아니다. 이런 고정비 항목들은 위기 상황에서도 쉽게 손대기 어려운 영역이기 때문에 전체 재정의 구조를 흔드는 핵심 요인이 된다. 많은 조기 은퇴자가 변동비만 줄여서 버티려고 하지만 실제로는 고정비의 증가가 전체 재정 지속 가능성을 결정짓는다. 네 번째 패턴은 예측하지 못한 위험 비용에 대한 준비 부족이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건강이나 생활에서 의외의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을 과소평가한다. 난 병원 잘 안 가라는 말은 은퇴자들이 흔히 하는 이야기다. 하지만 은퇴 후 초기 2년 안에 건강 이상이 발생하는 사례는 놀랍도록 많다. 규칙적인 활동이 줄고 생활 리듬이 무너지면서 신체가 빠르게 반응하기 때문이다.
허리 통증, 무릎 질환, 혈압 변화, 갑작스러운 치과 치료 등 예측하지 못한 의료비는 재정 계획을 무너뜨리는 주요 변수로 작용한다. 한 50대 조기 은퇴자는 은퇴 후 두 번째 해에만 600만 원 넘는 치료비를 지출했다. 처음에는 부담 없이 해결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생각했지만 문제는 이런 지출이 반복되기 시작할 때 전체 재정 구조가 흔들린다는 점이었다. 다섯 번째 패턴은 심리적 공백이 만들어내는 과소비 문제다. 은퇴 전엔 시간이 부족해 돈을 못 쓰는 것이었지 소비 욕구가 없어진 것이 아니며 은퇴 후 시간이 늘어나면 소비는 자연스럽게 늘어난다. 심리적 공허함은 소비를 감정 조절 도구로 만들며 이는 은퇴자의 재정 구조를 빠르게 악화시킨다. 평일 낮 외식부터 쇼핑, 여행, 취미 비용까지 감정 소비는 계획적 소비와 다른 속도로 증가한다. 특히 외로움, 무기력, 정체성 혼란 같은 심리적 요인이 소비를 자극하면서 소비가 재정을 악화시키고 재정 악화가 다시 불안을 자극하는 악순환에 빠지기 쉽다. 여섯 번째 패턴은 재취업에 대한 과신이다. 많은 조기 은퇴자들이 필요하면 다시 일하면 된다고 말한다. 하지만 실제로 은퇴 후 다시 일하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다. 기술이나 경력의 공백이 생기고 연령이 높아질수록 채용 시장에서 경쟁력은 떨어진다. 게다가 은퇴 후 생활 리듬이 무너지면 일의 체력적 정신적 긴장감을 다시 받아들이는 것도 어려워진다. 실제 재취업에 성공하는 비율은 매우 낮고 성공하더라도 이전보다 낮은 급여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조기 은퇴를 유지하기 위한 안전판이라고 생각했던 다시 일하기는 현실에선 거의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이 여러 은퇴 사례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된다. 일곱 번째 패턴은 삶의 구조 부재다. 많은 조기 은퇴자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시간이 많아진 것이 아니라 시간이 너무 많아질 때 문제가 생긴다는 사실이다. 일이라는 큰 축이 사라지면 삶은 갑자기 구조를 잃는다. 구조가 없으면 소비도 구조를 잃는다. 규칙이 없으면 재정의 흐름에도 규칙이 사라진다. 시간의 공백은 결국 돈의 공백을 만들고 돈의 공백은 심리의 공백으로 이어진다. 그리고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해 소비를 시작하면 재정은 더 빠르게 악화된다. 삶의 구조는 단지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지출 패턴과 감정 패턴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한다. 조기 은퇴가 재정적으로 실패하는 이유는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큰 사건이나 특별한 환경 때문이 아니다. 오해와 착각, 과신과 준비 부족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스스로 만든 틈에서 무너지기 시작한다. 그러나 이 패턴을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진다. 고정비를 먼저 안정시키는 것, 시장의 평균 수익률이 아니라 하락장에서 버틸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 의료비를 포함한 위험 지출을 현실적으로 계획에 넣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은퇴 후 시간을 견고하게 구성하는 것이 결국 재정을 지켜주는 핵심 요소가 된다. 조기 은퇴는 돈에서 시작되지만 돈만으로 유지되지 않는다. 심리와 시간, 인간관계와 건강까지 삶 전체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안정적인 재정은 완성된다. 많은 은퇴자들이 말한다.
은퇴는 경제적 문제가 아니라 생활의 문제였다고. 그리고 준비된 생활은 불안한 재정보다 훨씬 오래 버틴다고. 조기 은퇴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는 이것이다. 은퇴의 성공은 자산 총액이 아니라 은퇴 후의 구조가 결정한다는 점을. 구조가 있는 사람은 위기를 견디지만 구조가 없는 사람은 평온한 날조차 지키기 어렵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